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선수죠. 리그 최다 득점자답게 활약해줄까요? 전 세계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장 위에 펼쳐진 하늘이 굉장히 맑습니다. 축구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자, 이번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K리그 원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대전과 울산의 맞대결입니다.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자, 많은 팬들이 이 선수에 대한 기대를 크게 갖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네, 올 시즌 리그에서 기록이 보여주듯 수비 라인이 막기에는 까다로운 선수거든요. 조금이라도 틈이 열리면 골을 넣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대전 하나 시티즌의 선발 명단을 함께 보시죠.
네, 백포와 네 명의 미드필더를 운영하는 사 사 이 포메이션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메이션인데요. 경기장의 가로폭을 네 명의 선수들끼리 효율적으로 단단하게 막을 수 있는 점이 역시 사 사 이 포메이션의 강점입니다.
자, 오늘 출전하는 울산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많은 팀들이 활용하는 대표적인 포메이션 중에 하나인데요. 다만 그만큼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주기가 가장 용이한 포메이션이 사 사 이 포메이션이기도 하거든요. 두 팀 중 어느 팀이 조금 더 디테일한 세부 전술을 준비했을지가 궁금해집니다.
울산 에이치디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이희균 길게 뽑아줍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강상우. 자, 공을 계속 소유하지 못하네요. 측면을 파고들어 봅니다.
아, 좋습니다. 흐름을 끊어냅니다. 이게 골문 안쪽을 향하지 못하면서 골킥입니다. 이진현 잘 올렸습니다. 꺾어줍니다. 헤딩으로 슈팅까지 연결해봤습니다만 아쉽습니다. 자, 지금은 프리킥이죠. 대전 하나시티즌 프리킥을 따냈습니다. 임종은, 엄원상. 자, 대전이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마사, 김봉수, 이진현. 앞서갈 수 있는 기회. 골키퍼가 그대로 잡아냅니다. 엄원상, 임종은, 임종은, 엄원상, 이명재. 볼 빼앗겼습니다. 마사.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서진수, 골키퍼 아쉽게 막아냅니다.
야, 이 찬스를 이렇게 놓치네요. 이거는 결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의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스로인.
안쪽으로 크로스. 아, 조현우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멋진 다이빙 선방 대단하네요.
자, 올립니다. 자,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패스 날카로운데요. 빌드업 잘했는데 이게 끊깁니다. 이희균. 기다리는 선수 있습니다. 막았습니다. 골문 바로 앞에서 터진 헤더를 키퍼가 막아냅니다.
네, 헤더는 방향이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골키퍼가 가장 어려워하는데요. 환상적인 반응 속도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올라온 볼을 걷어내면서 지금 위기 상황에서 벗어납니다. 일단 뿌려줍니다. 골키퍼 정면입니다. 잡아냅니다. 김봉수, 루빅손, 이명재. 자, 대전 하나 소유권을 잃어버립니다. 아, 양팀 서로 볼을 못 지키고 있어요. 자, 집중해야죠.
네, 서로 조금 더 정교한 터치가 필요합니다.
로밍 패스 연결되나요? 조현택, 이진현. 자, 잘 찔렀습니다. 과감하게 안쪽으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상대팀 전술 탄탄합니다. 자, 여기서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요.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동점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울산의 움직임, 자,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리그 득점 일 위 팀다운 모습을 전반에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찬스를 살리지 못하면서 일단은 동점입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후반전은 좀 더 재미있는 내용이 나올지요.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서진수, 서진수. 자, 상대가 가드를 바짝 올리고 있기 때문에 주변을 잘 살피고 있습니다. 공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동경, 이동경. 잘 들어갔습니다. 키퍼 나와서 막아냅니다. 김봉수, 강윤성, 강윤성, 마사, 이명재, 마사. 자, 대전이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공을 몰고 전진해보는 울산현대인데요. 타이밍인데요. 자, 침착한 수비 좋습니다. 상대의 찬스를 무산시킵니다.
야, 퍼펙트 수비네요. 수비 집념이 대단합니다.
루빅손, 루빅손, 서진수. 후반전도 어느덧 십오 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진혁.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지금의 크로스는 골대와 너무 가까웠습니다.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조현택, 조현택, 강상우. 자, 이 길목을 봤어요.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대전 턴오버가 발생합니다. 골키퍼가 침착하게 공을 처리했습니다. 안전하게 공을 지킵니다. 서진수,
Sagen Sie dem Stau nach dem Spiel Ciao.
엄원상,
Reisen Sie mit dem Ö P N V an, entspannter, umweltfreundlicher, zuverlässiger.
김봉수. 아, 패스 좋은데요. 멋진 태클입니다. 역습 찬스입니다. 공격 전환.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아, 지금 좋은 역습 찬스였는데 이걸 놓치고 마네요.
야, 지금 역습 과정 정말 빠르고 좋았는데 마무리만 좀 아쉬웠네요.
어, 끊었어요. 끊었어요. 기회입니다. 이희균. 경기 종료까지 십오 분이 남아있습니다. 이희균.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자, 한 골이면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아, 팀 동료를 살짝 빗나가네요. 벗어났습니다. 대전이 선수를 바꿔줍니다. 이명재, 김봉수, 이명재. 아, 슛 카운터 가능한 상황. 자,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 태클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아, 태클 타이밍 완벽했죠. 대단합니다.
벨톨라, 이명재. 자, 수비 뒷공간 해결해야죠. 아, 바로 앞이었는데 이걸 또 놓치네요.
네, 들어갔다면 결승골이었을 텐데, 야, 정말 승부 가리기 쉽지 않습니다.
대전이 교체 카드를 여기서 사용합니다. 야구. 자, 울산이 공격합니다. 이거 성공하면 이거 결승골인데요. 찬스죠. 아, 수비가 걷어냈네요. 고승범. 아, 대기심 추가 시간 좀 짜게 주네요. 일 분입니다. 자, 슈팅까지 갈 수 있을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막히고 맙니다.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결국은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자, 울산이 승점 일 점만을 가져가는 날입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네, 리그 득점 일 위 팀의 경기였기 때문에 많은 골이 터질 거란 예측이 많았는데요. 양 팀이 모두 공격적 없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거든요. 영 대 영 무승부에 만족해야 됩니다.